안녕하세요. 웅짱TV의 웅짱.
見よ
タナヤイムニだー。モーリーに負けてな
う。なるほどね。
この間見たから。
確かに
確かにね。なんでそこちょっとライバル意識あるの？
<laughs> 毎回あったら言われるから、いや、あの挨拶はなってないでって言われるから。
まあ確かに。はい、またタナヤンと韓国映画を見ていこうと思いますんで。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前回2006年の代表作であるタチャを見て、その最後に次回2006年にするのか、それとも飛んで2007年に突入するのかっていう話したんですけど、飛ばします。
お
これちょっと俺ちょっと心残りっていうところがあるんだけど、2006年に俺が言ってた7大豊作の中でも凄まじい作品が1個あるんよ。
わあ、いいやんいいやん。
でもね、レンタルにすらなかった。
しゃあナイスツタヤ。
この7の中でもトップ3に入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
うわー、めっちゃ見たかった。
それぐらいの出来のね、素晴らしい映画があんねんけど、飛ばせざるを得ないっていうことになりましたんで。
はい。
なので2007年にもう突入させますんで。
はい。
正直言って2007年はちょっとラインナップが少ない。
他
の年に比べたら、ヒット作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少ない年でもある。それでもやっぱり良作ってやつはあるんで、今日選ばせていただいた作品はうんちゃん TV でもやったことないし、俺もまだ見たことない作品を選ばせていただきました。
日本とも？
そうです。
ま
ず1本目に見る映画のタイトルは「セブンデイズ」でございます。
すごいわかりやすいタイトル。
確かに韓国語でもないっていう、
タイトルは分かりやすいけど内容は全然読めない。
まあね、
どのパターンでもいける。
ゾンビものでもね。
28日後みたいな。 <laughs> この作品は良作として知られてるけど、なんか俺その時通ってなくて、まあ、いつかは見たいなとずっと思ってた作品でもあります。それを今日みんなと一緒に見ようと思いますんで、内容も俺もそんなに知りません。
はい、
この状態で一緒に見たいなと思いますんで、はい、じゃあ今から見ていきましょう。
かしこまりました。うい。
なんか嫌な感じするな。
これやっぱゾンビものじゃないですか。
おう。よくないね。
よかった。一瞬ホラーかと思ったけど、ちょっと身構えてもうた。
もうこれでスリラー臭プンプンやな。なんか海外のテレビドラマみたいな。
あるね。未解決事件。
おお、マジで？もうこの時代から俳優やってんだ。めっちゃセブンっぽくもあるな。
피고 양창구 무죄.
우리가 이겼어.
おお。
うん。
이 양창구가 말이야, 한 번 진 빚은 절대 잊지 않거든. 뭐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어려운 일 있으면 찾아와.
スタイル。
이봐, 김형사, 이런
刑事なんや。
ええ。
말했잖아. 네 번호 맡을 수 없다고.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몇 년 지켜온 우정인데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되지 않아.
너보다 내가 빨랐던 거 기억나냐? 나는 100m 뛴다.
그래? 파이팅!
걱정 마. 꼴등으로 들어와도 엄마 다 따라잡을 테니까.
親と一緒に走るの？
おえ、ほんまや。
そうやな。かわいいな。
あ、めっちゃ緊張するな。親としては。
なんか、仲悪なるぞ、この人。
ほら。
え、ここでいなくなる？
えなんちゅうタイミング。
うわ
ええ
身代金誘拐事件。
경찰에 신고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딸이 죽길 바랍니까? 경찰들을 따돌려요. 지금 당장. 절대 경찰 따라붙으면 안 돼.
っていうことはどっかから見てるわけよ。
かもしれんな。
一回みんな落ち着け。
怒涛やな。
ー。うん。
먼저 먹어.
너 혼자 먹어? 오늘 토요일이잖아. 학교 안 간 토요일.
오늘 자유수업 하는 날이구나.
잊어버렸구나.
맞다. 롤러코스터.
すごい厳格 な見 方してる。
알았어. 오늘은 엄마 꼭 약속 지킬게. 오늘 정말 타러 가자.
グエムルの売店並みの。
うん。
또 경찰에 알릴 겁니까?
사무장님, 좀 쉬엄쉬엄 하세요.
다 보고 있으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서재로 가서 노트북을 켜요.
잠시만요, 사무장님.
わーん。
은영이가 할머니 집에 있대요. 아침에 누군가 데리고 온 모양이에요. 확인해보고 연락할 테니까 일단 모두 돌아가 주세요.
信じるわけないやろ。
원하는 장소를 말해줘요.
돈은 됐습니다.
うん。
그건 변호사님을 시험한 겁니다. 내가 왜 변호사 딸을 유괴했을까요? 그것도 승률이 99%가 넘는 변호사 딸을. 진짜 억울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1심에서 사형을 선고받고 지금 2심 재판을 하는 중인데 그 사람은 절대 사형 선고를 받아서는 안 돼요. 난 변호사님이 그 사람을 좀 꺼내줬으면 해요.
周りくどい。
2심 재판에서 무조건 무죄 판결을 받아내. 무조건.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 당신은 영원히 딸을 못 보게 될 거야.
은영아. 은영아!
そんな簡単な話じゃなかった。
사부장님.
미대 조소과 대학원생 장혜진 피범벅이 된 자신의 빌라에서 실종됐습니다. 이 장혜진은 보름 정도 후인 8월 16일 이 참혹한 시체로 발견됐습니다.
死体見せ
의외로 범인 금방 잡혔네요. 사건 발생 이틀 후에 애인집에서 검거됐습니다.
ここで
정철진 35세. 2심이 3일 남았는데 현재로선 사형이 확정적입니다.
당시 부검한 검시관이랑 담당 형사는요?
검시관이야 뻔하죠 뭐. 조 박사 워낙 처참한 거 매니아니까.
경찰진 사건? 알지. 근데 그거 다 끝난 사건인데 왜? 야, 나 어떡하고?
うん、何それ。
お金？
うん、小切手。
같은 공무원끼리 씨발 치사기 새끼들아! 평생 뒷조사하고 살아 이 새끼들아!
어머니 약값이 필요했어요. 어머니 병원 기록을 보니까 당뇨가 있네요. 인슐린 주사를 맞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나쁜 짓인 줄 알지만 그래서 장혜진 빌라로 들어왔던 거예요. 물건 몇 개만 훔치려고. 장혜진은 이미 죽어 있었고 당신은 놀라서 뛰쳐나왔어요. 물론 지문과 발자국은 그때 묻은 거고요.
그리고 이번 사건은 아주 흥미로운 게 하나 있어. 무질서형과 질서형의 혼합형이야. 범행은 전형적인 무질서형이야. 홧김에 아주 충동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거지. 상처가 대부분 불규칙적이었거든. 근데 시체를 처리한 건 프로의 솜씨야. 범인은 시체의 체모를 깎고 알코올로 닦아냈어. 시체를 완벽하게 처리하고 증거 하나 안 남겼어.
살해도구가 뭐래? 칼자국 보니까 허블나더구만.
헤라, 톱같이 생긴 조각도야. 이게 헤라고 이게 근육이야.
뭘 보여주려고 그래 또?
일단 칼이 들어가면 이 옆구리살은 본능적으로 문제는 뺄 텐데 드드드드드 하면서 빠진다고 생각을 해봐라.
좀 그만해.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다는 게 뭐예요?
장혜진의 입안에서 약물이 검출됐어. 펜실리딘이라고 천사의 먼지라고 불리는 환각제야.
은영이 잘 있는 거죠?
참치 샌드위치를 아주 맛있게 먹었거든요.
안 돼, 알러지가 있어.
역시 참치였네.
빨리 병원으로 옮겨야 돼요. 장소를 정해줘요. 집에 약이 있어요.
일단 들어가서 은영이를 좀 보고 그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갇힌 두 사람은 왜 저렇게 싸우는 거야? 시간도 없는데.
何も信じられない。
과장님, 자꾸 이러실 거예요? 저도 더 이상 못 참아요. 사모님이 알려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분이 세 번째 피해자 언니 되시는 분이거든요. 글을 쓰시는 분인데 고통, 아픔 이런 걸 책으로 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친구 관계는 어땠나요? 그 나이 또래면 남자 문제가 항상 신경 쓸 텐데.
그보다도 정철진의 변호사가 바뀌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자는 절대로 풀려나서는 안 돼요. 죽은 내 딸을 위해서라도 그자는 꼭 죄값을 받아야 돼요.
이렇게 막 해도 되는 거냐? 변호사 네가 더 처음엔 소파였어.
そこに入ったんや。
범인이랑 소파에서 대화를 하다가 당했단 소린데. 그럼 정철진은?
현장에서 뛰고 있는 우리한테도 나름대로 룰이 있어. 무질서이고 질서이고 대한민국 어떤 형사가 이 현장에 왔어도 100% 정철진 지목할 걸.
봐, 지문 범벅이야. 범인은 시체의 체모까지 제거하면서 자신의 흔적을 지운 치밀한 놈이야. 어쩌면 정철진의 말대로 그가 갔을 때 장혜진은 이미 죽어 있었는지도 몰라. 깨끗이 자신의 흔적을 지운 누군가가 있었어. 우린 그 자를 찾아야 돼. 정철진 사건 관련 자료들 좀 전부 모아줘. 아반떼 좀 빨리 찾아주고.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그 차가 있냐? 벌써 찌그러졌지.
최대한 빨리 찾아야 돼. 전국 폐차장을 다 뒤져서라도 어떻게든.
そんなん一日でできるか
무섭다 무서워.
유지연이 걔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막판에 뒤집히는 거 그거 기본 더러운 거거든.
어제 부탁하신 겁니다.
오.
말씀하신 대로 양아치 위급입니다. 용역업체를 몇 개 가지고 있는데 쓰레기 중에 쓰레기입니다.
이런 꿀리는 게 많아서 말도 아주 제대로 듣겠는데.
용도가
그냥 심부름 좀 시키려고. 헤라는 찾았나? 안 나와도 상관없지만.
김형사한테 한 일이 있는데 막말로 뭔 일을 못하겠어.
그럼 지금 바로 황 사장한테 전화 때려. 2007년 8월 2일 빨간색 아반떼 없어졌어. 61I843. 내일까지 찾아내.
내일까지 찾아야 돼.
そういう手があったか。
なるほどね。
지금 어디야? 지금 롤링스톤즈로 가고 있어. 빨리 좀 와줘. 장혜진 살해당하던 날 밤 마지막으로 들린 건 말이야. 거기 용의자가 있어. 네가 늑대지! 혜진이 얘기를 듣고 싶어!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어? 네가 혜진이랑 같이 있었잖아!
야, 일단 너 대마관리법 위반 현행범으로 체포된 거야. 넌 변호사 편이야. 아무 소용없고. 묵비권 행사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맞아 뒤질 줄 알아. 알았어 이 새끼야?
그 새끼 만나기 전까지 존나게 착했었는데 그냥 미국 유학 갔다 온 새끼인데 코에 피어싱을 하고 다녔거든. 혜진이 컴퓨터만 한번 뒤져봐. 둘이 디카로 사진 찍고 아주 난리를 쳤으니까.
그날 밤은 어떻게 된 거야?
졸라게 열받아서 찾아갔지. 근데 혜진이 차가 나오더라고. 미친 척하고 따라갔는데 혜진이 차가 사고가 났어. 재규어랑. 근데 혜진이 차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더라고. 이상해서 다시 따라갔지. 한 10분쯤 기다렸나? 혜진이 차가 또 나오는 거야. 기분 더럽더라고. 그래서 난 그냥 집으로 왔어.
다발 풀지 말고 똑바로 풀어 이 새끼야.
대화를 해서 더 선명하게 기억을 하거든.
耐えるんや。
경찰서에서 다 풀었는데.
은영이 상태가 이상합니다. 호흡을 못하거든요.
もう大忙しや、ほんま。
은영이 상태가 심상치 않으니까 빨리 와야 할 겁니다. 빨리 차 열쇠를 뽑아서 약하고 같이 개벨트에 집어넣어요.
あ、犬。なんちゅうややこいこと言う。
개목에 걸린 줄 풀어야지.
はあ、なんちゅうやり方やねん。
가건물 우편함에 차 열쇠를 넣어뒀습니다.
へえ。
트렁크 트는 것도 지겹다 이제.
뭐야 너?
그래, 넌 뭐야? 은영이 어딨어?
やっと分かった。
할머니 집에
통하는 거 다 들었어. 은영이 어딨어?
유기당했어. 유기당했다고.
이제 알았으니까 넌 네 일해. 난 내 일 할 테니까.
열쇠 말고 망가뜨릴 게 또 남았나요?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왔죠?
혜진이 컴퓨터를 좀 보고 싶어서요.
컴퓨터를 포함해서 이 방에 있는 건 혜진이가 살아있을 때랑 똑같아요. 혹시 아이가 있나요?
딸이 하나 있어요. 8살인데 지금은 좀 멀리 여행을 하고 있어요.
목요일의 아이군요. 월요일에 태어난 아이는 고귀하고 수요일에 태어난 아이는 근심이 많고 금요일에 태어난 아이는 사랑스럽고 목요일에 태어난 아이는 멀리 떠나야 한대요. 마도크스, 영국의 구전 동요죠. 우리 아이도 목요일에 태어났네요. 당신이 작가가 아니고 변호사란 얘기 들었어요. 당신의 의뢰인이 누군지도 알아요. 정철진.
してんねよ。
그자에게 유리한 증거라도 찾았나요? 당신은 지금 실수를 하고 있는 거야.
진짜 나을 수 있냐? 응?
혜진이 기억나죠?
혜진이랑 있으면 편안했어. 족같은 소리도 들리지 않고 그냥 기분이 좋았어. 그것 좀 그만둘 수 없어요? 그 녹음기 소리. 미치겠단 말이야!
뭐 하시는 겁니까? 강주홍 군은 일국 보호 환자예요. 보호자 외에는 면회가 안 된다는 거 잊었어요?
아, 그 새끼 그거 완전 사이코더구만 그거.
なんか入れてたね。
오케이. 왜 또 왔어?
혜진이를 죽인 게 누군지 안다고 했잖아.
누가 그래? 내가 그래? 나 안 그랬는데.
말해. 네가 아는 모든 걸 얘기해.
왜? 당신이 뭐라던 놈들이 이미 다 알고 있거든요.
그 놈들이 누구야? 그날 무슨 일이 있었어? 빨리 말해!
장례식 테이프요?
한숙희 씨가 가져갔다고 들었습니다.
こういうビデオもあるね。
강지원은 그날 병원에 없었어. 장혜진 장례식까지 서울에 있었다고.
당신 진짜 이럴 거야? 2007년 8월 19일 강지원은 장례식장에 있었어. 근데 어떻게 강지원이 이 병원에 있을 수 있냐고?
일단 강지원을 만나고 싶습니다.
강지원 군 퇴원했습니다.
그렇게 상태가 좋지 않은데.
저희는 보호자가 원하면 그대로 따라야 하거든요.
그럼 그 보호자 누구야?
보호자.
병원 규칙상 가르쳐드릴 수 없는데.
씨발, 강지원이 빼간 그 보호자 누구야?
성적 기록부 보고 싶으면 영장 가져와, 이 새끼야!
야! 어, 사장, 뭐 찾았어?
え頑張ったね。
어, 역시 오 사장.
へえ、よう見つけたな。
確かに。
피어싱 같은.
おお。
그런데 강지원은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을까요?
강지원인 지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를 수도 있어. 장기간 복용하면 정신분열증 증세를 일으키거든. 아마 사람을 갈기갈기 찢어 죽여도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를 수도 있어. 아, 이거 DNA 분석은 거의 다 끝났는데 강지원의 자료가 있어야 비교를 해보지.
집에 가면 강지원의 피가 묻은 쪽지가 있어요.
피?
이번 사건 말이야, 네가 잘하는 사람이 개입돼 있어. 그 강지원이 신원조회가 나오는데 강상만이라고. 그 외 부장검사 중에 잘 나가는 인간 하나 있잖아. 그 노땅. 그 인간이 강지원이 아버지야.
あら。
알 것 같으니까 그렇게 숨겨뒀던 거야.
そうなりますか。
怖い怖い。うわ。
어떡하나? 심부름꾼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제 동지를 적으로 만들어버렸네.
정찰팀 면회한 사람이 있었다고요? 얘 이름이 임춘근?
우리 아들이 이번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새벽에 아들놈이 들어왔는데 웬 차를 몰고 왔는데 차 속에 여자의 시체가 하나 있더군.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을 못한다고.
정철진보다 강지원이 더 유력한 용의자야.
그래서 오늘 내가 왔잖아.
그때 그 새끼 말이 맞았어. 근데 조사해보니까 차주인이 브루스정이야. 그 패션 디자이너. 근데 이 새끼가 전화를 안 받아. 하여튼 나 갈 데가 있으니까 너 빨리 콘티넨탈 호텔로 가. 그 새끼가 분명히 트렁크에 시체 싣고 운전한 놈 똑똑히 봤을 거야.
목격자가 있다. 갈수록 꼬이는군.
저 개새끼 저거.
何あげた。
임춘근 이 개새끼.
もう。
え
当てたんや。
인형이 어딨어?
이봐요, 이봐요. 그 젊은 남자 기억나죠?
내가 영화를 줬어요.
혹시 이 사람이에요?
맞아. 틀림없어 있어.
なんじゃい。
손님이 찾아왔더라고. 그래서 손가락을 하나 잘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부터 정확히 12시간 남았어. 이제 더 이상 못 기다려.
우와.
두 사람 다 살아있더라고.
죄송합니다. 우리 애들도 실수를 할 때가.
나이를 먹으면 사람이 추해지더라고. 추하게 살지 말고 오늘 내로 조용히 떠.
신문지가 날 때리네.
장혜진을 살해한 범인은 지금 제 앞에 있는 정철진입니다. 장혜진이 살해당한 그 시간 또 한 사람이 그곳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강지원 군과 사귀던 피해자 장혜진은 살해당한 그날 정철진에게 약값을 대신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전형적인 무질서형. 그리고 전형적인 질서형.
自分がやったと思ったんだね。あは
변호인은 지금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강주영 군이 그곳에 있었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겐 그 증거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그저 정황일 뿐 결정적인 증거가 없습니다. 검사는 지금 정철진이 장혜진을 살해했다고 볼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물인 흉기, 헤라를 제시할 수 있나요? 정철진의 지문이 묻은 흉기는 어디에 있는 거죠? 형사사건에서 피고인에게 죄가 있다는 사실을 입증할 책임은 검사에게 있습니다. 검찰은 증거 능력이 있는 증거로 합리적 의심이 없을 정도의 확신이 인정되는 그 어떠한 증거도 찾지 못했습니다. 검찰이 정철진의 지문이 묻은 칼을 찾지 못한다면 정철진은 무죄를 선고받아야 합니다.
유병, 난 말이야. 우리 아들이 이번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새벽에 아들놈이 들어왔는데 웬 차를 몰고 왔는데 보니까 그 차 안에 여자의 시체가 하나 있더라고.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을 못하더라고. 깨어나 보니 어쨌건 현장에 있었잖아.
양창과 말이야. 절대 잊지 않거든. 나이를 먹으니까 사람이 추해지더라.
どうなる？こうなったら。
確かに。
혜란 어딨어? 어디다 버렸어?
うん。
나도 몰라. 신나게 쑤시는데 없어져 버렸거든.
どっちやどっちや。
どっちや。
일어나, 집에 가야지. 은영아.
ああ、生きとんかい。
まだ愉快犯捕まってないよ。
お前は釈放なっとんか。
え、
시키는 대로 다 했어.
ああ、そうかそうか。来てって言われたからね。
경찰? 아, 씨발로만 좀 말 좀 똑바로 해봐.
ああ。
うわー、なるほど。
そっちか。
너였어?
おかん。
僕見えたけどな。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정식으로 사과드릴게요.
아니에요. 내가 더 미안해요. 이제 목요일의 아이가 아니네요. 멀리 떠나갔던 애가 돌아왔으니까. 연락을 했으니 곧 사람들이 올 거예요. 혹시 제 변호를 맡아줄 수 있나요? 물론 거절해도 상관없어요.
へえ。
そんな深く刺さってたか。
十分狂気やな、確かに。
うん。
はあ。今、犯人の声も、お母さんの名前書いてた。
はい。